쳐다봐, 우리 계속.
응, 나, 나?
야, 밥 줄게 따라와. 따라오세요. 이거 떨어졌다, 야. 음,
다 싫다는데?
손 숨겼어. 귀여워.
도망가고 싶다는데?
아니. 이거 왜 찍어?
밸런스 게임이야? 자고 일어났는데 공연이 끝나 있다. 대 올- 무, 무대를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 대사, 안무, 동선 아무것도 모른다.
끔찍해. <laughs> 너무 끔찍해.
둘 중에 하나만 선택한다면?
일 번.
일 번. 오케이. 어, 저건 강아지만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고양이도 해, 간지러워. 뭐? 한 번 하고 나면 꽂혀.
얘들아, 지금부터 아주 특별한 노래를 하나 가르쳐줄게. 이 노래를 부르면 우리들의 힘이 하나로 합쳐질 거야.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하는 순간이 오면 친구들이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신나게 이 노래를 따라 불러줘. 알았지?
어, 그, 뭐가, 뭐가, 뭐가 약간 이상한데?
좋았어.
그거 말고, 어,
응.
음, 사랑해. 널 위해 내가 돈 버는 거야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새로기가 해준 맛있는 리조또 잘 먹겠습니다. 너도 배고프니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손 무릎, 안 돼, 컴퓨터.